오백구십 번에 다항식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요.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대요. 일단 다항식 에프엑스를요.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래. 이거 나머지 정리 이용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? 에프 일은 일이다. 이렇게 쓸 수 있죠. 다 까먹은 거 아니죠?
까먹었어요.
아, x에다가 일 대입하면 일 나온다잖아. 왜냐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일이다 라고 쓰면 얘를 날려버릴 수 있는 애 있잖아.
그렇네요.
x에다가 그치 일 대입하면 에프 일은 일이잖아요. 여기까지 이해됐어?
네.
그럼 가조건에서 얘를 찾을 수 있고요.
네.
다음 나조건 보세요. 실수 a에 대해서 이 차 방정식 이거의 한 근이 a 플러스 i래. 됐나요? 근데 우리 이 차 방정식 단원에서 켤레근을 갖는 조건에 대해서 배웠었거든요.
네.
봐봐. 이 주어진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거는요. 지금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는 영이라는 거 말하는 거지.
네.
됐어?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계수를 보면 일, p, q인데 얘네들은 전부 다 실수잖아. 그치? 그럼 앞에 있는 계수가 모두 실수라는 조건이 만족되면 얘는 무조건 켤레근을 가져요.
네.
됐어요?
네.
그럼 a 플러스 i를 근으로 갖는다는 건 이거의 켤레 모두 가-, 근으로 갖는다는 거야? a 마이너스 i도 근으로 갖는다는 거야.
마이너스.
여기까지 이해됐어?
네.
그럼 봐봐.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는 영이라는 이 이 차 방정식이 a 플러스 i랑 a 마이너스 i를 두 근으로 갖는 거니까 두 근의 합 구해보면 i, i 사라져서 이에이가 되죠?
네.
어, 그럼 지금 이에이가 마이너스 p인 거야. 이해됐어요? 다음에 두 근의 곱 이용하면은 a 플러스 i랑 a 마이너스 i 곱했을 때 a제곱 플러스 일인가요? 맞죠?
네.
어, 맞잖아. a 플러스 i랑 이거 보세요. a 마이너스 i랑 서로 곱하면 둘이 곱하게 되면 봐봐. a제곱 마이너스 i제곱이니까 플러스 일 되잖아. 그치?
네.
그럼 얘네는 두 근의 곱이니까는 q가 되죠. 이해됐어?
네.
어, 그럼 봐봐. 이 식을 찾아냈는데요. 지금 어, p랑 q에 대한 식이 나와요. 봐봐. 지금 에프 일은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 에프 일이라는 거는 여기 주어진 이 식의 x자리에다가 일 대입하라는 거잖아. 가 조건에서. 그쵸?
네.
어, 그럼 에프 일은 일 플러스 p 플러스 q니까 얘가 일이 나오려면 p 더하기 q가 몇이 나와야 돼요?
영.
영. 그러면은 여기서 p 더하기 q 써볼게요. p는 지금 마이너스 이에이니까요. p 더하기 q는 p가 마이너스 이에이, q가 a제곱 플러스 일. 얘가 영이 되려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영이라는 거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영이죠?
네.
그럼 따라서 a는 일이 되겠네. 맞아요?
네.
a가 일이면 p랑 q 값도 다 나오겠지.
네.
p는 몇이에요? a가 일이면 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
다음에 q는요? a가 일이면 이가 되겠지. 됐어?
네.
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, 이, 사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죠.
일 번.
이해됐어요?
네.